자, 32번 보면 실수 x, y에 대해서 얘네 최소값을 구해라. 자, 보니까 어떻냐? 공식으로 이걸 접근해서 본다고 하면 어떤 x, y의 점과 x, y의 점 a와 어떤 점들 사이의 거리를 피타고라스로 정리해서 루트 씌운 거 아닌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어. 그래서 왼쪽식 1번, 오른쪽식 2번 안에 루트 안에 걸 봤는데, 야, 일단은 x제곱이랑 마이너스 x랑 완전제곱식 정리해보면 x 마이너스 1제곱일 거고 y제곱이랑 6y 정리하면 y 플러스 3제곱이 되겠지. 심지어 이걸 전개했을 때 나오는 1제곱, 3제곱 합치면 10 나오니까 아, 1번 부분이 완벽하게 루트 x-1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제곱. 아, 그럼 어떻게 돼? x, y와 1, 마이너스 3 사이의 거리가 되겠지. 그 다음에 2번, 오른쪽에 2번 부분을 정리하면, 자, 얘는 왼쪽 거를 좀 참고하면 x제곱 8x니까 x 플러스 4제곱에 그 다음 y제곱에 마이너스 4y야. 마이너스 2제곱인데 혹시 몰라 제곱 상수 부분 16과 2는 4인데 20 됐네. 오케이. 2번 부분도 이렇게 정리가 됐다. 그 말은 얘는 이제 뭐야? x, y와 마이너스 4, 2 사이의 최소값 거리를 이용한 거지. 자, 그러면 이제 뭐하냐? 이거를 <clears throat> 좌표평면 위에 그려서 판단을 해보자. 자, 1, 마이너스 3 그리고 마이너스 4, 2. 1, 마이너스 3은 대략 요 정도가 될 거야. 1, 마이너스 3. 이거를 A점이라고 한번 해보자. 그 다음에 마이너스 4, 2면 왼쪽으로 4칸, 위로 2칸 정도니까 여기를 B점, 얘를 B점으로 잡고 마이너스 4, 2라고 잡아보자. 됐지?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A점과 X, Y 여기를 P점으로 하자. 어딘가에 있는 P점과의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걸 원하는 거야. 그지? 어떤 임의의 점을 이렇게 잡았을 때 얘네 거리와 얘네 거리가 최소가 되려면, 자, 요 기역 라인과 니은이 직선으로 이어질 때 가장 짧지 않겠어? 그지? 그럼 그게 언제냐면 그냥 B점, A점을 쭉 연결한 이 주황색일 때야. 맞지? 아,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P점이 어딘가 요 주황색 라인에 있을 때가 얘네 값이 최소가 되는 거다. 그럼 결국에 우리가 구해야 될 건 뭐냐? 그냥 A점과 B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된다. 그럼 이제 X 변화량이 얼마냐? 마이너스 4에서 1이니까 5칸, 2에서 마이너스 3 거리 5칸. 직각 이등변이네. 삼각비 이용하면은 그대로 얼마야? 1대1대 루트이니까 5루트 2라고 바로 뽑아낼 수 있겠지.